새 가죽 부대와 헌 가죽 부대를 말씀하고 있죠. 가죽 부대, 뭐 어떤 부대든지 보자기든지 그 낡아서 사가 있는데 사가, 사가 있어요. 옷도 그렇잖아요. 사가 있는데 바느질을 새로운 헝겊을 대가지고 바느질을 한다. 그러면은 계속 바느질을 하면 할수록 그 바느질을 이렇게 실을 당기면 당길수록 그 낡은 베가 계속 뜯어집니다. 계속 뜯어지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그걸 낡은 베를 짓기 위해서 좋은 옷에다가 옷 헝겊을 내가 이렇게 잘랐는데 그 헝겊도 버리게 되고 그 낡은 옷도 뭐 아예 못 쓰게 버리게 되는, 둘 다 버리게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새 가죽 부대에 담아야지 새 포도주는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의 인도, 이것을 낡은 율법에 제한하면은, 예수님을 제한하면은 안 된다 이 말이죠. 새로운 의식을 가지고 예수님의 인도를 받아서 살아가야 되지. 계속 과거에 붙잡혀가지고 과거의 어떤 행식, 의식, 과거의 어떤 전통, 그거 자꾸 말하면서 예수님을 거기에 가두려고 하면은 예수님을 닮을 수가 있습니까? 예수님의 인도를 닮을 수가 있습니까? 터져버린다. 너무나 강하고 너무나 힘이 세고 해서 예수님을 거기에 가둘 수 없다. 하나님의 새로운 일을 어떻게 가둘 수 있냐? 과거에 새 일을 행하시는데 하는 거죠. 그런 의미죠. 그런 의미입니다. 예수님이 지금 새로운 일을 행하시는데 구약을 가지고 자꾸 들먹이면서 자기들 전통입니다. 사실은 구약의 오로지 모세의 말씀, 뭐 하나님의 말씀, 그걸 정신을 가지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거칠애적인 어? 그런 외식적인 어, 사람이 만든 전통, 규례, 규범, 그걸 가지고 계속 예수님을 판단하잖아요. 논단하잖아요. 하나님이 하시는데 하나님이 하시는 게 맞지. 사람이 뭐 어, 자꾸 옳다고 그걸 옳다고 하면서 예수님 하시는 일에 딴지를 거느냐 이 말이죠. 그래 가지고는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된다. 그래서 예수님을 모시려면은, 예수님을 닮으려면은 새로운 어, 그런 의식을 가져야지. 예수님이 인도하시는 게 맞다. 예수님이 인도하시는 그, 그걸 받아들여야지. 그걸 안 받아들이고 과거의 틀로서 자꾸 묶으려고 하면 안 된다. 과거의 바리새인 서기관들이 그랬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은 시대를 따라서 새 일을 행하시는 분입니다. 가까이 갈수록, 종말에 가까이 갈수록 예수님이 어떤 일을 행하실지 누가 압니까? 그게 성경에 쓰여 있습니까? 새 일을 행하시는 분입니다. 지금까지 해왔던 일을 반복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들도 마찬가지 않습니까? 새로운 일이 비슷한 일이 반복된다고 하지만 새로운 일이잖아요. 다른 경험이잖아요. 과거의 일이 그대로 반복됩니까? 비슷한 것 같지만은 또 새로운 일입니다. 새로운 경험이에요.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시대적인 역사를 이렇게 굴러가시면서 인도해 가시면서 행하시는 일이 과거와는 다른 일입니다. 과거에, 예, 과거에 써져 있지 않아도 표현되지 않아도 새로운 일을 행하시는 분입니다. 요한계시록이 예, 이전에 사도들이 그 요한계시록에 있던 내용들을 압니까? 모르잖아요. 근데 요한을 통해서 새로운 계시를 주셨잖아요. 마지막 날에 일어날 끝까지 계시를 주셨잖아요. 그 전에 사도들이 그, 그 자기들만 예수님 인도 받았다고 생각하고 요한이 좀 이상하다. 아, 저거는 뭐 좀 그렇다. 이미 그 때는 앞선 사도들이 없을 때입니다. 다 순교당하고 뭐 없잖아요. 요한이 가장 늦게 오랫동안 살았잖아요. 그러니까 요한이 받은 겁니다. 근데 지금 우리는 인정을 하지만은 그 전에 사람들이 인정을 할 수 있을 기는 힘들죠. 어떻게 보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인도하시는 건 이렇게 계속해서 그 다르고 그리고 점점 점진적으로 이렇게 나아가는 것이 있는 겁니다. 성경만 점진적인 계시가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역사 속에서 점진적으로 종말을 향해 가, 가는 그런 가운데서 주시는 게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 그것마저도 하지 마세요. 그냥 하나님 아무것도 하지 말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만 예수님 딱 앉아 계시다가 마지막 때에 오는 걸로만 생각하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하늘에만 딱 묶어두고 아니면은 교회 안에서만 딱 하도록 묶어두고 하나님 아예 활동도 못하시고 그렇게 하면은 그 믿음이 파산하는 겁니다. 그 믿음 아무도 아닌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닮아야죠. 새롭게 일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하고 역사를 소망하면서 모셔드려야 됩니다. 모시고 인도받아야 됩니다. 내 생각 버려야 됩니다. 내 전통적인 거, 내 기득권 버려야 예수님 인도 받을 수 있습니다. 새 포도주 새 부대에 예수님을, 예수님의 역사를 늘 받을 때에 우리는 새롭게 됩니다. 늘 새롭게 돼요. 새롭게 안 되면 낡아져요. 전통의, 예, 전통이라는 틀에 예수님을 가두려고 해요. 지금까지 받았던 인도 좋지만은 그 인도가 다가 아니잖아요. 계속 인도해 가시는데 나는 과거에 나를 인도하신 그 틀에, 예, 아니면은 예수님이 안, 안 믿겠습니다. 예수님 아닌 걸 생각하겠습니다. 그럴 수가 없지. 그러면은 그 믿음이 파산하는 겁니다. 찢어지는 겁니다. 쓸모가 없다 이 말이죠. 예수님이 계속 인도하실 때에 그 예수님 인도 따라 살면 새로운 푸대가 되는 겁니다.
새, 새 부대로서 계속적으로 새로워지는 겁니다. 날마다 새로워지는 거예요. 근데 안 그러면 낡아집니다. 변색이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 계속 따라가면, 변함없으신 예수님 계속 따라가면 늘 새롭습니다. 늘 새롭고 늘 새로운 건강한 그런 신앙생활, 그런 사람 된다. 새 사람 된다. 안 그러면 낡은 사람, 옛 사람이 됩니다. 죄의 사람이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 쫓았어. 예수님 인도라면 무조건 순종. 나를 쫓아라. 그냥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 마음가짐 필요하다. 그러지 않으면은 내 생각에 갇히고 내 지금까지 해왔던 것에 틀에 갇히면은 죽습니다. 영적으로 죽고 끝나요. 찢어져 버려요. 낡아요. 낡아. 찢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늘 예수님 모시고 예수님을 닮는 새로운 가죽 부대, 새로운 부대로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